주일 예배를 조금 많이 앞에 서니까 조금 긴장이 되고 그랬는데 교회 이제 제가 몇 군데 다니면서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콕 집어서 이렇게 시원하게 전달해주는 목사님을 만나기가 어려웠는데 저번 이제 주일 금요 철야하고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들으면서 이렇게 평소에 이렇게 시원하게 이렇게 좀 탁 꼬집어주는 그런 목사님을 갈급한 그 마음을 많이 충족시켜주는 교회인 것 같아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
들어보니 어때요?
들어보니까 일반 교회에서 어떤 설교하시는 어떤 그 기존의 그런 방식과는 완전히 다르고 또 목사님의 어떤 설명들이 조금 다른 시각에서 일단은 뭐 100% 지금 다 적응이 안 돼서 완전히 제가 뭐 캐치를 못하고는 있는데 좀 다른 시각에서 다른 해석을 하시는, 그래서 열심히 잘 듣고 좀 신앙생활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할렐루야. 박수. 다른 시각이 아니고 바른 시각이 되니까 틀린 시각을 고쳐야 돼요. 시각은 하나뿐입니다. 하나 시각이 딱 하나뿐이 뭐예요? 진리. 예수. 그래서 아까 옆보처럼 말씀이 진짜인가 안 한가 말 보여주세요. 표적으로. 표적도 기사도 언어다. 하나님의 계시 말씀이다. 그래서 뭐예요? 표적으로 확실히 말씀을 증언하셨어요. 그래서 무슨 말이다? 말씀 그대로를 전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. 누가? 예수님이. 나는 뭐고? 종이고. 나는 푸들이란 말이야. 푸들. 아멘. 참.